비행기 조종실 안에는요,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강력한 규칙들이 우리의 안전을 지키고 있어요. 네, 바로 문화라는 힘이죠. 이 보이지 않는 힘이 도대체 어떻게 매 비행의 안전을 좌우하는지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거 정말 매 비행마다 우리 승무원들이 딱 마주하는 현실 아닌가요? 정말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전문가들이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이 짧은 시간 안에 완벽한 팀워크를 만들어내야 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핵심 질문입니다. 그 해답은 의외로 간단한 곳에 있습니다. 바로 우리 각자가 마음속에 가지고 들어오는 보이지 않는 규칙, 문화를 이해하는 데 달려 있거든요. 이 강력한 힘이 어떻게 팀의 성과와 안전을 결정짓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문화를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네 가지 층으로 이루어진 일종의 깔때기 구조를 들여다볼 거예요. 가장 넓은 개념인 국가 문화에서 시작해서요. 우리 항공산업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안전문화까지 점차 좁혀가면서 그 중요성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첫 두 가지 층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건 우리 승무원 개개인이 팀에 합류하기 전부터 이미 가지고 있던 그런 문화적인 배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국가 문화라는 건요, 우리가 아주 어릴 때부터 몸에 밴 가장 깊숙이 내재된 가치관과 행동 양식이에요. 이게 바로 팀원들이 무의식적으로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하고 기대하는 소통 방식이나 권위에 대한 태도를 만드는 그 바탕이 되는 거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개념이 바로 권력거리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국가 문화에 따라서 상하 관계가 아주 뚜렷한 문화권에서 온 승무원은요, 기장님이나 선임 승무원의 결정에 뭔가 좀 이상해도 질문하기를 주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반면에 좀 더 수평적인 문화에서는 훨씬 자유롭게 "어, 잠시만요. 제 생각은 좀 다른데요?" 하고 의견을 내죠. 이게 만약에 비상 상황이라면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이렇게 서로 다른 국가 문화의 차이를 멋지게 극복하게 해주는 아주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바로 전문직 문화라는 공통분모죠. 이건 국적을 초월해서 모든 항공 전문가들을 하나의 목표 아래 딱 묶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모두 같은 규율을 지키고 정해진 절차를 따르고요. 똑같은 기술 용어를 사용하잖아요. 그리고 우리의 최우선 공동 목표는 언제나 변함없이 안전한 운항이죠. 바로 이 전문직 문화가 다양한 국가 문화들을 아우르면서 우리를 하나의 단단한 팀으로 만드는 접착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깔때기를 좀 더 좁혀서 더 구체적인 문화의 층으로 한번 들어봐 볼게요. 바로 우리가 속한 항공사와 안전이라는 우리 사명 자체가 만들어내는 문화입니다.
조직 문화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우리 회사에서 일하는 방식을 뜻해요. 이건 회사 고유의 표준 운항 절차, 즉 SOP와 핵심 가치를 통해서 모든 승무원에게 공통된 운영의 틀을 제공하는 거죠. 우리가 비행 전에 달달 외우는 그 모든 매뉴얼들이 바로 이 조직 문화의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가장 중요한 마지막 층입니다. 바로 안전 문화. 이건요, 절대로 타협할 수 없는 우리 운항의 기반이에요. 내 직급이 어떻든 지금 얼마나 바쁘든 상관없이 그 누구라도 안전에 위협이 된다고 판단하면 목소리를 내야만 하는 문화. 이게 바로 우리가 매 순간 추구해야 하는 안전 문화의 핵심입니다.
이런 강력한 안전 문화는 정의로운 문화 위에서만 자랄 수 있어요. 이게 뭐냐면 실수를 덮거나 누구를 비난하는 대신에 투명하게 보고하고 그걸 통해서 우리 시스템 전체를 더 좋게 개선하는 거죠. 그래야 모든 승무원이 안심하고 저기 이런 위험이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니까요.
자, 그럼 이 문화라는 어떻게 보면 좀 추상적인 개념이 실제로 어떻게 사고를 막는다는 걸까요? 에러 체인이라는 모델을 보면 그 관계가 아주 명확하게 보입니다.
항공사고는요, 한 사람의 결정적인 실수 때문에 쾅 하고 일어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대부분은 여러 개의 아주 작은 실패들이 마치 사슬처럼 줄줄이 연결되어서 발생하는 에러 체인의 결과물이죠.
에러 체인은 대략 이렇게 구성돼요. 아주 오래전 설계 단계의 결함에서 시작해서 훈련 부족 같은 관리의 실패, 그리고 갑작스러운 악천후 같은 환경적 위협이 더해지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고리가 아슬아슬하게 연결되었을 때 승무원의 마지막 작은 실수가 사고로 이어지는 방아쇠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순간 우리가 배운 문화의 힘이 발휘되어야 하는 겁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 운항 승무원들은 이 위험한 사슬의 마지막 연결고리라는 것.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 사슬의 어느 한 부분이라도 딱 끊어낼 수만 있다면 사고는 일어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네, 바로 여러분, 우리 승무원 한 명 한 명이 안전을 지키는 마지막 방어선인 셈입니다. 그리고 이 문화에 대한 이해는요, 그 방어선을 훨씬 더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역량 피라미드를 한번 보세요. 모든 안전한 행동과 결정의 가장 밑바탕, 그 기초에는 바로 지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이 문화에 대한 이해가 바로 이 핵심적인 지식의 아주 중요한 일부를 구성하는 겁니다. 결국 문화적인 차이를 인식하고 우리가 배운 안전문화에 기반해서 자신 있게 자기 주장을 하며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능력, 바로 이 세 가지가 여러분을 에러 체인을 끊어내는 최종 안전장벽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설명의 가장 중요한 결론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제 여러분께 마지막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비행 전 브리핑에서 그리고 기내에서 여러분은 어떤 문화를 함께 만들어 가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 안전의 가장 중요한 층을 만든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